안녕하세요. CBS 초대석에 특별히 바쁘신 우리 강순영 목사님 또 강태광 목사님 두 분 모셨습니다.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강순영 목사님은 이천이십일 년 다민족 기도회 준비위원장으로 수고하시고 또 사무총장으로 강태광 목사님 이렇게 수고하시는데 한번 인사해 주시죠.
네, 목사님.
예, CBS 티비 시청자 여러분, 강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다민족 연합기도대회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강태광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두 분 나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이 다민족 기도회가 매년 이렇게 모이시게 되죠.
예,
작년에 가을에 모였던 것 같은데 네.
예,
특별히 이렇게 우리가 기도회로 모이는 이유라도 있습니까?
예, 그 미국이 세계를 이끌어가는 나라잖아요.
네.
예, 세계 선교도 주도하고 기독교도 이끌어가고 세계 질서도 유지하고, 예, 그리고 미국이 역할이 너무 중요한데, 미국이 근래에 들어가지고 너무 지금 성경을 떠나고 영적으로 좀 추락하고, 저는 이제 구약 성경을 많이 읽는데 정말 하나님이 음.
네, 맞습니다. 음, 음, 맞아요.
심판하지 않을 수 없, 심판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으로 좀 가고 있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정말 이 나라 용서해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고 또 부흥을 통해서 정말 청교도 신앙, 선배들의 그 신앙을 회복하게 해달라고, 예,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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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예.
참 적절한 때 특별히 코비드 나인틴 이 시대를 지나면서 많이 침체되어 있는데 영적으로 새롭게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겠다 싶은데, 어, 우리 이렇게, 에, 다민족 연합기도회가 언제부터 시작이 됐는가요?
음. 예, 그때 우리 한기형 목사님께서도 주역으로 그때 섬겨주셨는데, 이천십일 년 그때 데이비드 안드레드라는 그 백인 목사님이 몇 분들하고, 예, 캘리포니아의 부흥을 사모하는 한 이백오십 개의 중보기도 단체들이 모여가지고 패사데나에 있는 헐리우드 볼, 예, 거기에서 이제 뭐 십만 명 처음에 모인다 했는데, 아무튼 거기서 이렇게 모임을 준비하고 있었고, 그때 이제 한인들을 컨택을 했는데 성시화에서 미주 성시화 운동 담당자들이 그때 목사님도 그때 그 핵심 멤버셨고, 송정민 목사님, 박유인 목사님, 예, 우리가 거기에 한 오천 명 정도 조인하겠다.
네. 네. 네, 네. 아, 기억납니다. 네. 음흠. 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그분들이 굉장히 익사이팅 해가지고 한인들에게 그 프라임 타임을 줬잖아요.
음. 네.
아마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준 줄로 알고 있는데, 그때 한 이만에서 삼만 정도 모였다고 하는데, 절반 가까이가 한인들이, 뭐 한인들이 막 스쿨버스 동원해가지고, 그리고 저는 이제 낮에부터 쭉 참석을 했는데, 이 다인종들은 자기 말하고 통성기도 같은 걸 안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음, 음, 네.
그게 막 굉장히 힘 빠지게 하다가 우리 한인 차례 돼가지고 이제 예, 김충무 교수님이 통성기도 시작해가지고 열세 분이 그냥 그 챌린지하고 통성기도 하면서 완전히 기도의 열기로 뜨거워져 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한인들이 중심 역할을, 예, 십 년 됐어요.
네. 기도 열기가 <laughs> 맞아요. 네. 네. 음흠. 벌써 십 년이 됐네요. 네. 어떤 면에서 기도의 문화가 이렇게 음. 생성되는 그런 기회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clears throat> 하다가 나중에 동원도 못하고 모금도 못하고 리더십 흔들려 가지고 이천십사 년부터 우리들이 주도해 가지고 그 얼바인 야외음악당에서 한 오륙천 명 모였고, 또 애나하임 컨벤션센터에서 계속 모이다가 지금은 이제 은혜교에서, 예, 금년은 이제 팬데믹이지만 지금 너무 이 지금 새 정부 들어가지고 캘리포니아 주의회, 연방의회 뭐 계속 반성경적인 법안들을 통과시키고, 예, 그래서 예, 팬데믹 기간이지만 우리들이 한 천 명 정도 규모로 은혜 한인교회에서 다민족 초청해가지고 금년도 모입니다.
네. 음. 음흠. 음. 음, 맞아요. 네. 음. 음흠. 마, 문, 문제가 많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예, 그래요. 온라인, 오프라인 하면은 아마 몇만 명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러면 올해 우리 사무총장님, 예, 어떻게 기도 준비가 되고 또 진행이 어떻게 될지.
에, 올해는 시월 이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시월 이십구일.
에, 일곱 시 삼십 분에 시작하는데요.
네. 음.
은혜 한인교회 예배실, 본당 예배실에서 모여서 저희 에, 오프라인으로 한 천 명 이상 하는데, 우리 이제 다민족, 타민족들도 참가하고 지역에 있는 교회 성도들 동참하고요.
음. 네. 음.
또 현장을 우리 에, 에, 미주 CBS 티비 방송을 포함해서 씨티에스 아메리카, 미주 복음방송, 그리고 은혜 한인교회 유튜브 채널, 유튜브 채널 이천이십일 년 다민족 기도대회, 이런 다양한 우리 채널로 현장을 중계하는데, 매년 이렇게 해보지만 현장 중계도 거의 생생하게 기도회 분위기가 나서 잘 참석하고 있고 아마 많은 사람이 동참할 수 있으라 그렇게 얘기해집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네. 이번에 그러면 어떤 기도 대표자들은 어떤 분이시고 또 어떤 내용을 기도하시게 되나요?
예. <clears throat> 이번에 그 기도가 다섯 가지 파트로 이제 진행이 돼요.
네.
첫 파트는 아무래도 하나님 우리 긍휼하게 주시하니까 무릎 꿇고 회개하는, 그래서 그 시간에는 진유철 목사님이 이끄시는데 우리 강사들, 기도인도 강사들, 준비원들 다 강단에 올라가서 정말 무릎을 꿇고 마음을 찢고 하나님 음.
네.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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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을 긍휼하게 해달라고.
음.
이제 두 번째는 우리 박성규 목사님과 이제 몇 분들이 인도하시는데 그 미국의 청교도 신앙 회복 위해서 기도하고, 음.
네. 네. 예.
세 번째 파트는 미국의 리더십을 위해서 거기는 이제 디온 엘모 National Day of Prayer 그 미국의 그 실무 책임자신데 그분이 이끄시고 이제 몇 분 목사님들이 인도하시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매우 중요한 게 우리 다음 세대들 가운데서 정말 요셉, 다니엘, 에스더, 사도 바울 같은 이런 세계를 변화시키는 인물들이 좀 많이 배출되도록 예, 그 오윤태 그 순 무브먼트 글로벌 대표 이분이 이제 이끄시고 <clears throat> 거기는 이번에 영킴 연방 하원 의원도 이제 참석해서 같이 기도회를 이끄십니다.
음흠. 음. 음흠. 네. 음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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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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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트가 이제 다민족과 함께하는 이제 다섯 번째 파트인데 이제 거기에 김우준 목사님, 토렌스 조울교회 그분이 이제 예, 진행을 이제 맡고, 그러면서 이제 백인 가운데 우리 다, 그 다민족 기도회를 시작했던 A Line in the Sand 대표 데이비드 안드레드 목사님 예, 하시고, 예, 그 다음에 히스패닉 저 베델 교회라고 우리 한 몇 년 전 은혜교사 할 땐 육백 명 정도 데려온 예, 거기 pastor, 그리고 또 이제 African American 리더 가운데 여기 아주사 부흥운동 기념회에 책임 맡고 있는 닥터 프레드 베리하고 그 와이프 윌마 베리가 이렇게 참석해서 이제 그분들이 이제 그 다민족 기도회를 위해서 또 평화와 공존 연 위해서 또 연합과 부흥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게 됩니다.
음. 네, 네. 일 점 오 세 이 세 목사님이시죠? 네. 네. 음. 음, 음, 음. 어, 또 오시는군요. 네. 음. 네, 한번 크게, 네, 참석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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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음. 네, 네. 네, 말씀, 네.
그리고 한기영 목사님께서 축도를 하고 예.
<laughs> 감사합니다. 어, 정말 그 제목 그대로 다민족이 함께 더불어 뿐만 아니라 next generation으로 연결되는 그러한 기도의 확산 운동이 전개되네요.
예.
근데 만약에 그럼 이 기도에 참석하려고 그러면 어떤 분들이 어떤 방법으로 참석할 수 있게 되나요?
예, 이제 현장 참석을 저희들이 적극 권합니다.
음.
아, 우리 은혜 한인교회가 한 이천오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데요.
아, 그렇죠. 어.
지금 현재 참석 확정된 사람이 한 육칠백 명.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열심히 동원하고 있고, 우리 참가하는 목사님들, 교회들도 좀 동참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여전히 우리 자리가 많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 가능하시면 적극 현장에 오시면 그 은혜로운 에, 뜨거운 기도 열기를 우리 함께 에, 공유할 수 있을 것이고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미주 CBS 티비 방송, 유튜브 방송, 그리고 씨티에스 아메리카, 미주복음 방송, 그리고 은혜 한인교회 방송, 유튜브 방송 채널 이천이십일 년 다민족 기도회 우리 치시면 그 현장을 그대로 우리 함께 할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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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들 이제 이번에 권하기는 함께 올 수 없다면 가족끼리 모여서 같이 기도하자.
네, 있는 자리에서.
아, 참 이 최근에 가족이 함께 기도하는 것이 정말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다민족 연합 기도대회를 통해서 각 가정별로 그 기, 주어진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 강사 목사님들의 기도와 함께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하면 얼마나 좋을까.
맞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에, 그런 것을 우리가 지금 홍보하고 있습니다.
음흠. 맞아요.
부모님들이 자녀들하고, 왜냐하면은 자녀들이 일 세들 그 참 좋은 점들 많은데 좋은 모습을 많이 못 보는데, 예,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 일 세들이 정말 얼마나 미국을 사랑하고 미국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지 우리 자녀들에게 정말 같이 보여줄 정말 자랑스러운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더불어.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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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우리가 믿어도 좀 되는 것은 그 목사님 잠깐 언급했지만 이 지역에 이 나라를 위해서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꾸준히 기도하고 기도를 인도하고 또 뭐 천일 기도 이런 새벽 기도를 인도하시는 기도의 용장들이 이번에 우리 기도 강사로 오시고 또 챌린지 하시고 이렇게 하십니다.
네.
특별히 우리 장로님들이나 우리 사모님들이나 이런 분들도 현장에서 기도 사역을 하고 있는 분들이 함께 오십니다.
음,
그래서 이번 기도회는 뭐 늘 좋은 기도였습니다만 이번 교회는 특별히 우리 평신도들이 함께 참가, 참가하고 목회자들이 함께 참가하고 교회들이 그날 금요 어, 철야 예배로 우리 연합기도에 함께 동참하시면 정말 은혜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에, 기도회가 되리라 믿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네.
참 어떤 면에서 기도회가 단회적으로 이벤트성으로 끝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지속적으로 이렇게 연합이 돼가지고 함께 더불어 십여 년을 꾸준하게 기도해 왔다는 거 참 너무나도 감동적이고요. 또 CBS 텔레비전 이제 튼다는 얘기는 이십구일 금요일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채널 이십 점 십일을 딱 틀면은 중계가 딱 나오는 거죠.
예, 예, 예,
함께 참여하는 거죠.
예,
정말 아주 감동적인 그러한 그 실황 중계와 더불어 거기 기도에 동참할 수 있다는 것이 생각만 해도 굉장히 좀 아주 감동이 오는 그런 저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네요.
예.
네, 두 시간의 뭐 익사이팅한 기도회가 진행되리라 여겨집니다.
네, 네,
특별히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 다년간 이 다민족 기도회에 함께 동참해 주셨고 또 저희가 에, 어제 그러니까 whole 프로그램을 리허설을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아, 아주 스무스하게 물 흐르듯 촘촘한 우리 진행 계획을 가지고 접근해서 에, 이번 그 라디오 방송으로 동참해도 그 상황들에 관해서 전혀 궁금함 없이 잘 설명되고 잘 진행될 것이고 이런 유튜브나 텔레비전을 통해서 시청하시면 아, 생생하게 그냥 예배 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가정 예배, 아, 교회 예배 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동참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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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코로나 시대에 에, 좀 모이기 힘든 그런 어려움도 있지만은 이 CBS 텔레비전을 통해서 어, 정말 같이 기도에 동참하면서 함께 나라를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가정의 회복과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함께 더불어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귀한 유산인지.
예, 예.
전번에 자마에서도 그 부흥회를 그렇게 그 온라인으로 한 그런 기억도 있죠.
네. <clears throat> 그랬어요. 저희들이 해마다 이제 지금 한 스물일곱 번째 전국 중보기도 컨퍼런스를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한 삼백 명에서 오백 명, 육백 명 이렇게 등록해가지고 모여서 이제 한 사 일간 중보기도 컨퍼런스를 해요.
음, 음. 네. 네, 네.
근데 금년에, 작년하고 금년은 팬데믹 때문에 모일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냥 영상으로 <clears throat> 아침 새벽 부흥회로 두 주간 했는데 그 작년, 금년 뭐 강사들 교회하고 해보면 근 만 명 가까이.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그래서 저희들은 이 영상 부흥회가 그 하나님 주신 팬데믹이 준 선물이라고.
음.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청교도 집회도 작년에 청교도 사백, 예, 청교도 사백 주년이어가지고 이제 제 아내하고 차를 빌려서 구십 일 여정으로 전국 각 도시에서 부-, 집회를 하려고 준비,
맞아요. 청교도 집회 했잖아요. 네. 음. 하려고 떠났다가 팬데믹 때문에.
그래 한 오십 일 가가지고 삼십 개 도시 돌고 삼십 개 도시 집회를 준비했는데 팬데믹 때는 못 오게 됐잖아요.
그러게. 그러게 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전국에 우리하고 이제 같이 기도했던 영향력 있는 강사님들을 이제 열두 분을 모시고 그 추수감사 한 주간 전 부흥회를 했는데 거기도 한 만 명 가까이 참석을 해가지고 너무 참 좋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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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참 이런 것이 우리가 팬데믹에 주신 하나님 축복인데요.
음.
이천이십 년 우리 국가기도의 날, 이천이십 년 다민족연합기도대회, 그리고 올해 국가기도의 날, 다 저희들이 이렇게 중계를 통하여 기도회를 하면서 어, 참석 인원도 물론
예,
음.
이거이지만 우리가 이 상황에 도무지 참가할 수 있는 지역적인
음흠.
네, 맞아요.
한계 때문에 그런 분들도 참가할 수 있고, 또 저희 기도자들도 어, 이 뭐 삼백 명, 오백 명 모인 이 회중이 아니라 우리 온라인으로 만나는 많은 우리 성도를 기억하면서 기도할 수 있어서 이것 또한 우리 새로운 그 사역의 방향이 아닌가 이렇게
음,
네.
생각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참 하여간 신앙 안에서는 불가능이 없고 음. 오히려 합력의 선을 이루신다는 말씀처럼 기도의 저변 확대가 이루어지고 어느 장소 어디에서든지 함께 더불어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은 참 이번에 새로운 도전이고, 또 이제 자마나 청교도 신앙운동을 통해 가지고 그런 사례들, 성공 사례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우리 다민족 연합기도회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멘.
네.
아멘, 아멘.
두 분 목사님 이렇게 나와주셨는데, 어, 좀 당부의 말씀 좀 해주시고, 어, 우리 강수영 목사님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예, 그래서 지금 미국 너무 어려워요.
네.
정말 공립학교를 보낼 수 없을 정도로 지금 학교 성교육도 그렇고 어떻게 연방 하원에서 막 그런 법들을 통과시키는지, 예, 이런 상황에서 정말 하나님의 긍휼을 회개하고 돌이키느냐 아니면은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느냐, 이런 지금, 예, 갈림길인데, 예, 우리들이 정말 이번에 눈물로 하나님께 좀 기도해서 하나님이 그 부흥을 통해 가지고 대대적인 미국의 변화를 줄 수 있도록 모두 오너십을 가지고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통과시키는지, 예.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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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사무총장님도 어떻게 기도하며 참석하며 뭐 좀 특별히 좀 말씀해 주시죠.
어, 네, 이제 원래 이 기도대회가 작은 중보 기도팀들이 연합으로 모였습니다. 그 당시 이백오십 개였죠. 그래서 이제 이번에도 저희들이 준비하면서 청교도 동역자, 기도 동역자 모임을 줌으로 통해서 우리 계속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음, 맞아요.
이제 이번 다민족 연합 기도대회를 통해서 우리 각 개인이 기도 능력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이런 작은 그룹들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음.
뭐 가족끼리도 기도할 수 있고, 목회자들, 동역자들끼리 기도하고, 또 기도 팀들이 구성되고, 저희 청교도 어, 기도 동역자 모임은 매주 화요일마다 줌으로 만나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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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정말 이천이십일 년에 가장 잘한 일 중에 하나가 그 기도 동역자 기도팀을 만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번 다민족 연합 기도대회는 기도 이벤트나 기도 행사가 아니라 ongoing 기도 프로그램이 개발되어지고 각 교회마다 또 각 작은 모임마다 기도 운동이 확산되는 그런 일들이 있으면 좋겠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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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쪼록 이번 꼭 참석하셔야 합니다. 우리 청취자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이 하여간 이 기도회는 내가 참석해야 될 기도회다 생각하시고 교회별로, 가정별로, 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방송 채널을 통해서 꼭 참석하시면 후회, 후회하지 않는 큰 은혜의 시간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음. 아멘. 조금 전에도 우리가 CBS 중보기 팀들과 함께 더불어 뜨겁게 음. 기도했습니다. 어, 정말 어, 다민족 연합 기도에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하기를 기도했습니다. 어, 정말 성도들이 기도해야 될 때에 에, 기도의 힘은 잃어가고 있는 그런 때가 아닌가. 정말 이런 때 기도의 잔치가 마련이 돼서 어, 많은 분들에게 또 다민족에게 next generation에 이런 기도의 불길을 붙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되면서 지금까지 이천이십일 년 다민족연합기도회 준비를 위해 수고하신 우리 준비위원장 강순영 목사님 또 사무총장 강태광 목사님 함께 더불어 이렇게 모시고 좋은 대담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목사님들 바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반 은혜 한인 은혜교회에서 이번 다민족 연합기도회 여러분 초청합니다. 함께 다 오셔서 함께 은혜 나누고 힘을 얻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네. 죄인 구하시려 생명을 주셨네. 주의 마음으로 세상을 섬기며 이 땅 회복하신 십자가를 전하리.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네.
이 땅에 오셨네. 죄인 구하시
죄인 구하시려 생명을 주셨네.
생명을 주의 마음으로 세상을 섬기며
이 땅 회복하신
그렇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세상을 섬기길 원합니다. 우리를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네. 죄인 구하시려 생명을 주셨네.
주의 마음으로
세상을 섬기며 이 땅 회복하신 십자가를 전하리.
그는 주
그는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 나 자랑하리라.
연약한 나의 삶을 붙드신
나의 삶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흔적 나 품고 살리라.
주님의 흔적 그는 주
그는 주
우리를 통하여 찬양받기 합당하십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 나 자랑하리라. 나의 삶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흔적 나 품고 살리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네. 죄인 구하시려 생명을 주셨네. 주의 마음으로 세상을 섬기며 이 땅 회복하신 십자가를 전하리.
우리를 섬기신 그 십자가, 우리를 붙드신 그 은혜, 우리를 통하여 선포하시기 원하십니다. 우리 목소리 높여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네. 죄인 구하시려 생명을 주셨네. 주의 마음으로 세상을 섬기며 이 땅 회복하신 십자가를 전하리. 그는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예수 나 자랑하리라. 나의 삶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흔적 나 품고 살리라. 그는 주
성령으로 충만한 신앙생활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